그럼 맞겠다. 한숨 자고 한숨 자고 있으면 막 존나 시끄러운 소리 들릴 거야.
<laughs>
씨발 그거 서든 처음에 진짜 개 시끄럽거든.
예.
설정 안 해놓으면.
어? 근데 북이 메이플 못하면 노블 누가 해주지? 헐, 좆됐다.
노블?
북이 없잖아요. 북이 이제 8월 말까지 못하잖아요.
아, 맞네?
그럼 그다음 노블 누가 해요?
그니까.
<laughs> 개 좆됐다.
누구리라.
생각을 못했다.
수로? 수로?
어.
너가 쳐주면 되잖아, 진짜.
뭔 소리야. 그 여러 캐릭 쳐야 돼.
수로 왜?
응?
왜 여러 캐릭터를 쳐?
15포인트 하려면은,
아, 그 간수?
어, 알았어.
간수 잠깐 떠날까? 떠나서 다른 국밥길드에 기성했다가 나중에 간수 부활하면 <laughs> 그때 다시. 아, 존나 오반데?
나, 나쁘지 않아.
<laughs>
오늘도 아까 비 오고 난리더만 좀 그치나?
지금도 오지 않아요? 저는 지금 오는데요.
지금 좋아.
지금도 내리나? 이게 날씨가 계속 어둡더라고. 오늘 일어나서 한 번은 밖을 안 나갔네. 진짜 건강 진짜 망가지겠다.
존나 쎄.
아, 47분 남았다. 자,
응?
오늘 한 76% 찍는다. 1질 더 한다, 오늘.
개쩌네.
아, 무조건, 무조건 해야 돼. 이런 자리 없어.
저도 원래 오늘 3조 달릴라 했는데.
3질 조금 딱 달리면 적당한 거야. 이거 빨리 레벨업을 해서 좀 더 세져야지. 이거 원킬이 살짝 안 난단 말이야? 그 뭐야, 저거 끼고 있어가지고, 매회 주거리 2줄짜리 끼고 있어서.
저는 근데 계획이랑 드랍 없이 그냥 지나가는데 세르리온 가서.
응, 나도 지금 그러는 중인데, 그래도 매획이 그 진짜 찔끔이더라고. 그래서 가끔 영매 돌면 무조건 원킬이고, 영매 안 돌면 삐공킬 가끔씩 뜨더라고. 좀 아까워서 그래도 돈이라도 좀 더 먹는 게 나으니까.
근데 이유식까지 먹으면서 사냥하고 있다니까.
<laughs> 이유식. 길축도 써요?
길투도 쓰지. 그 길드 스킬은 그 계속 30분씩 돌아가면서 쓰고 있고.
그래서 일제잉 몇 퍼 먹어요?
체크를 안 해봤는데 한 10% 정도 먹는 것 같은데?
10퍼? 아, 적당하네요.
아, 이게 내가 지금 여기 사냥터도 별로 마리수도 별로 못 먹긴 하는데 그 뭐야 그 다 이것저것 되게 다 많으니까 팔반하고 뭐 그리고 이번에 가오 그것도 있고 그리고 마약 버프 그것도 난 경험치 찍어놨거든.
음.
그래서 그래서 한 10% 정도 오르는 것 같아. 아니면 한 8%에서 9% 오를 것 같은데?
아, 빨리 들어가, 씨. 됐어.
아니, 수면파 해야 되는데.
아휴, 룩이 그냥 퇴근하고 노블만 좀 채워줬으면 좋겠는데. <laughs> 존나 양심 없겠지? <laughs> 화내겠지? <laughs> 아, 나 노블 좀 돌아야겠다. 이거 하고. 돌아줘야겠네. 잘 좀 하려면. 주황색.
해무사가 어디 있지?
아, 진짜 묘 개같이 보네.
비치볼, 아, 비치볼 해야 되나? 너네 비치볼 하냐?
저 맨날 하죠, 팔라딘.
당연한 거 아니야?
음,
당연하지. 필수지 필수.
힘이 못 들고 있어.
가엔슬.
아, 내 공을 왜 뺏는 거야?
경험치 별로 안 주는 것 같아. 근데 진짜 나루 사냥 개재밌어 보인다.
뭐라고?
나루 사냥 재밌어 보인다고.
파랑.
법사보단 좋은 것 같아, 확실히.
아, 근데 무조건 사냥은 진짜 더블 점프야.
아, 나 진짜 법사, 나 그거 너무 답답해.
맞아요. 저도 팔라딘하다 송크라면은 좀 그런 느낌 없잖아 있어.
존나 답답해, 진짜로.
불독하다가 팔라딘 하면 팔라딘 답답해 뒤질 것 같아.
맞아.
좀 자유도가 너무 떨어져서 그런가, 법사는? 만약에 나쁜 건 아니잖아, 사실상 마리수 먹는 거 보면.
그냥 진짜.
근데 그게 좀 힘들어요. 더블 점프에 비해서.
그지?
헬 직업이. 이 점샷 안 되는 것도 은근 답답하고. 이제 별표도 얼마 안 남았네.
아, 씻고 일제 더 해야겠다.
아니, 피치하는데 왜 이렇게 멍청한 새끼들 붙었냐.
똑똑한 사람 메이플 안 해요.
응?
똑똑한 사람 메이플 안 해요.
그런가? 아니, 이거 직선으로 나 그냥 날리면 되는데.
내 생각에는 메이플 하면 할수록 지능이 떨어지는 것 같아.
맞아. 약간 현찰에 대한 개념도 없어지고.
<laughs> 판단력이 흐려져.
맞아.
<laughs> 아, 좆같네 이러면서 존나 스타포스 쳐 누르고 있고.
이게 도박이랑 다른 게 뭐야? 제8 도박 편.
아, 근데 그것도 맞긴 해. 저기 막 이런 데 카지노 이런 데 가면은 애들 씨발 진짜 눈에 영혼 빠져서 <laughs> 존나 클릭만 하고 있거든?
그러니까
그 머신 같은 거. 요즘 기기가 다 기계로 돼 있어가지고 막 버튼만 존나 누르고 있단 말이야. 아무 생각 없이.
저희도 큐브 살 때 그래.
그래, 그거랑 똑같아. 우리 메이플 따라가는 것도 존나 영혼 뒤지게 빠진 다음에 그러고 있잖아.
아 근데 이거 씨발 스턴 너무 심하게 거는데? 스턴이 아니라 그 몇 번을 거는 거야? 아씨 방법 좀.
하, 무릉 갈까? 아, 수로부터 치자. 어떻게 갔더라?
와, 와. 생각보다 얼마 안 걸리네, 가엔슬. 한 20, 저번에 왜 30분 쳤지?
얼마나
이번에 한 20분? 20분 안 걸려요. 19분?
빠르네.
그러니까 저번에 왜 30분 친 거지? 뭐 안 썼나? 그땐 컨이 안 익숙해서 그런가. 퍼건이 몇 시에 안 돼요? 서든?
7시인가?
7시?
와, 근데 이거 개소름 돋는 게 수로 들어왔는데 이거 대기 시간 때문에 이런 걸 안 쓰네?
예. 그게 뭔 소리예요?
쓸만한 샤프와이즈 이런 거?
아, 예, 그거 재사용 대기 시간 걸리잖아요.
와, 나 지금 알았어.
그래서 그 개빡쳐가지고 전 그냥 쳐요.
야, 무릉도? 설마?
아니요, 무릉은,
응,
아, 무릉도, 예, 무릉도 안 되는데, 근데 저층에서는 딱히 그런 법 필요 없으니까.
응.
다 한 방이니까.
아,
등반하다 보면은,
아. 와, 나 이런 공속도 딸리는디?
맞아요. 그냥 저 그냥 쳐요.
컷. 18분 컷.
아, 존나 배고프네.
아, 미친년이, 씨. 저거 드랍 바꾸고 있는데 다 깨버렸네.